그 사람은 처음엔 그냥 택시기사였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매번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내게 다가왔고 그의 다정한 말투, 잊지 않고 챙겨준 담요 하나에 나는 서서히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내 이름은 강명자, 일흔세, 경기도 안성 어느 작은 마을에 혼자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오 년 전 세상을 떠났고 딸과 손녀는 서울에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집, 작은 정원, 가끔 울리는 벽시계 소리만이 내 하루를 알려주는 유일한 벗이었습니다. 고관절이 안 좋아 일주일에 두 번 병원을 다녔습니다. 핸드폰으로 택시를 부르면 희한하게도 종종 같은 기사가 배정됐습니다. 윤태호, 나보다 서른 살 어린 마흔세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내가 집 앞에서 기다리면 항상 문을 열어주며 말했습니다. 누님, 오늘도 한결같으시네요. 누님이라는 그 말에 나는 왠지 사람 대접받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기사 양반, 혹시 고정으로 배차 받을 수 있어요? 매주 화요일, 금요일 아침 아홉 시에. 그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당연하죠. 번호 하나 저장해 두세요. 그렇게 우리의 고정 배차가 시작됐습니다. 이상했습니다. 그 사람을 기다리는 시간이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차 안에서 듣는 음악도, 창밖 풍경도, 그 사람의 농담 한마디도 모두가 나를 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게 했습니다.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어느 날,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나오자 그는 우산을 들고 차에서 내렸습니다. 누님, 바닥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그 손길이 내 팔을 감싸는 순간 나는 오랜만에 심장이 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그와 함께 작은 김밥집에 갔습니다. 김치전과 동동주. 그가 먼저 말했습니다. 누님, 생신이 언제세요? 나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며칠 전이었어요. 그는 깜짝 놀라더니 주머니에서 작은 봉투를 꺼냈습니다. 아, 어쩌죠?
준비 못했네요. 다음 주엔 꼭 드릴게요. 나는 아무 말 없이 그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속엔 진심이 있었습니다. 그 후로 우리 사이엔 말로 정의할 수 없는 감정이 생겼습니다. 사랑이라 하기엔 용기가 없었고 우정이라 하기엔 가슴이 떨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과 손녀가 시골로 내려왔습니다. 손녀 예린이는 예쁘게 화장을 하고 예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외할머니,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 그래, 얼마나 됐는데? 한 사 개월? 이번 주말에 같이 올게요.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나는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주말이 되었습니다. 손녀가 손을 꼭 잡고 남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현관 앞에 선 남자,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고정배차를 부탁했던 그 기사, 내게 커피를 건네주던 그 사람. 그가 예린의 손을 잡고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윤태호라고 합니다. 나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온몸이 굳었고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예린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 사람 진짜 괜찮죠? 착하고 따뜻하고 할머니도 좋아하실 거예요. 나는 입술을 떨며 말했습니다. 그렇겠구나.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는 소리가 내 안에서 울렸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은 나를 피하지도 않았고 바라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예린 옆에서 말없이 수저를 들었습니다. 예린은 말했습니다. 우리 조만간 결혼하려고 해요. 나는 들고 있던 젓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그 사람과 나, 그리고 내 손녀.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웠지만 눈을 감을 수 없었습니다. 예린의 웃음소리, 그 사람의 눈빛, 우리 셋이 함께 앉아있던 식탁 위, 차가운 국그릇 하나까지 모두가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 사람은 혼자 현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 나는 문을 열고 말없이 바라봤습니다. 그가 먼저 고개를 숙였습니다. 누님. 그 한마디에 눈물이 북받쳐 올라 나는 문을 닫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멈췄습니다. 언제부터 알았어? 예린 씨가 누님 손녀라는 거요? 그래, 두 달 전쯤이요. 사진을 보고 알았어요. 그럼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누님을 함부로 좋아한 것 같아서요. 그 말에 나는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좋아했다. 진심일까? 아니면 모든 걸 덮기 위한 가벼운 말일까? 그럼 그동안 나한텐 전 진심이었습니다. 그 어떤 순간도 가짜는 아니었어요. 그의 말에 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바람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그를 피했습니다. 예린이 전화를 해도 대답하지 않았고 서울로 돌아간 그들에겐 몸이 안 좋다며 연락을 끊었습니다. 병원도 가지 않았고 택시도 부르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기억에서 지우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봉투 속에는 하얀 종이 한 장과 말라붙은 안개꽃 한 송이, 그리고 짧은 문장이 있었습니다. 누님은 봄날 같았습니다. 그 문장에 나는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며칠 후 서울로 올라가 손녀를 만났습니다. 예린은 놀란 얼굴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어디 아팠어요? 한참 걱정했는데 나는 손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예린아, 그 사람 정말 좋니? 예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정말 따뜻한 사람이야. 나는 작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 그래야지. 예린이 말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 요즘 이상해. 어떻게 자꾸 멀어져. 연락도 잘 안 되고 무슨 큰 고민이라도 있는 것처럼. 나는 그 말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이 왜 멀어졌는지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며칠 후 다시 편지가 왔습니다. 이번엔 짧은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들어 있었습니다. 서울의 작은 골목길, 예전에 그와 함께 걸었던 길. 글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누님, 이 골목에 누님 그림자가 자주 보입니다. 그는 여전히 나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기억만이 아니라 아마도 잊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나는 고민 끝에 마지막 편지를 썼습니다. 태호 씨, 나도 아직 당신의 목소리를 기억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둘 중 누군가는 이 사랑을 마지막에 멈춰야 하겠지요. 그게 나여야 할 것 같아요. 예린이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아니, 사랑합니다. 그 아이는 당신을 통해 행복을 배웠고 나는 그 아이를 지켜야 합니다. 그러니 부디 이제는 그 아이에게 가주세요. 명자 드릴. 그 편지를 직접 보냈습니다. 편지를 넣는 순간 손끝이 떨렸습니다. 사랑이 그렇게 끝날 수도 있구나. 그날 밤 하늘의 별이 유난히 많았습니다. 그 뒤로 그 사람과 연락이 끊겼습니다. 예린도 아무런 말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나는 예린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사람은 잘 지내니? 예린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떠났어요. 연락도 없어요. 그래, 잘 된 거야. 잘 지냈으면 좋겠구나. 내 안의 감정은 조용히 정리되어 갔습니다. 그 사람은 더 이상 내 앞에 있지 않았지만 나는 그 사람을 통해 다시 살아 있었던 몇 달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봄이 오자 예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할머니, 결혼 날짜 잡았어요. 올 가을이에요. 나는 핸드폰을 들고 한참을 아무 말 못했습니다. 그리고 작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예쁘게 준비해야겠네. 예린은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할머니도 한복 맞춰요. 우리 사진 많이 찍자. 나는 그 웃음 속에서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예린 옆에 설 사람이 누구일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냥 마음속으로 다짐했을 뿐입니다. 그 사람이 아니기를. 결혼식 준비는 조용히 진행됐습니다. 예린은 드레스를 고르며 사진을 보내왔고 나는 한복점에서 연한 분홍빛 저고리와 아이보리 치마를 골랐습니다. 사모님한테 정말 잘 어울릴 거예요. 점원이 그렇게 말하자 나는 잠시 거울을 보았습니다. 늙은 얼굴, 주름진 손. 하지만 그 안에 남은 따뜻한 빛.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목소리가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누님은 봄날 같으세요. 결혼식 하루 전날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그 종이엔 짧은 글과 함께 작은 꽃잎 하나가 붙어 있었습니다. 누님, 행복하세요. 저도 잘 지낼게요. 그 글을 읽고 편지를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 사람은 이제 정말 작별을 고한 겁니다. 결혼식 날, 하늘은 맑고 햇살은 따뜻했습니다. 나는 한복을 입고 예린 옆에 앉았습니다. 예린은 흰 드레스를 입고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옆엔 다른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나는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예린은 다른 사람과 새로운 삶을 시작한 겁니다. 그 선택이 옳았다고 믿고 싶었습니다. 하객석에 앉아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멀리 사람들 틈 사이에서 그 사람과 잠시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는 짧게 고개를 숙였고 나는 작게 웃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나는 조용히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정원엔 국화가 피어 있었고 하늘은 오랜만에 구름 하나 없었습니다. 나는 차분히 앉아 따뜻한 차를 끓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썼던 마지막 편지를 다시 꺼내 읽었습니다. 그 편지는 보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읽으니 그 모든 말이 내게 돌아오는 위로 같았습니다. 사랑은 꼭 함께 해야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랑은 조용히 보내는 것이 가장 깊은 예의이고, 어떤 사랑은 잊히지 않는 기억 속에서 계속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나는 이제 그 모든 것을 배운 사람입니다. 예리는 잘 살고 있습니다. 남편과 함께 소박한 집에서 작은 텃밭을 가꾸며 가끔 할머니를 보러 마을로 내려옵니다. 나는 그 아이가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며 이 사랑이 옳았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줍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나는 긴 겨울잠에서 깬 듯 하루하루를 조용히 살아갔습니다. 택시는 더 이상 부르지 않았고 병원은 이웃 아주머니가 같이 데려다 주셨습니다. 사람은 정말 그리운 것을 가슴에 묻고도 살 수 있는 존재인가 봅니다. 그 사람 없이도 나는 살아냈습니다. 봄이 또 왔습니다. 우리 마당엔 흰 국화가 피었고 바람은 느리게 스쳐갔습니다. 나는 정원 한쪽에 작은 벤치를 만들었습니다. 그 자리는 그 사람과 함께 차를 마셨던 시간들이 머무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예린이 손주를 데리고 왔습니다. 할머니, 이 아이 이름 지어줘요. 나는 작은 아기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했고 작고 조심스러웠습니다. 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봄결, 봄결이요? 응, 봄날의 결처럼 부드럽고 따뜻하게 살라는 뜻이야. 예리는 그 이름을 듣고 조용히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할머니, 혹시 그 이름, 그 사람 생각해서 지은 거예요? 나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아이에게 줄 거야. 내 사랑의 마지막 결을. 밤이 되자 예리는 아기가 잠든 방에서 내 옆에 앉았습니다. 할머니, 그 사람 아직도 생각나요? 나는 창밖의 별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가끔은 생각나. 그 사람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 테니까.
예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사람은 그날 결혼식에 왔어요. 나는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멀리서 잠깐 눈이 마주쳤어요. 그 사람 웃고 있었어요. 예리는 조용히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고마워요. 그 사람 놓아줘서. 그 말에 나는 끝내 참았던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며칠 후 정원을 정리하던 중 작은 종이 조각이 바람에 날려왔습니다. 나는 그 종이를 펼쳤습니다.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누님, 봄이면 피는 꽃이 마당 어귀에 있어요. 혹시 기억하실까요? 그날 당신이 처음 웃던 모습이 떠올라요. 나는 그 편지를 들고 천천히 정원 끝자락으로 걸어갔습니다. 거기엔 정말 노란 개나리가 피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조용히 다녀갔던 겁니다. 그날 밤 나는 오래된 편지함을 열어 그 사람에게 받은 글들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작은 상자에 담아 정원에 묻었습니다. 그게 내 사랑의 묘비이자 기억의 시간표였습니다. 사랑이란 때로는 끝이 있어야 영원히 남습니다. 그 후로 하루에 한 번 정원 한가운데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조용히 속삭입니다. 태호 씨, 잘 지내죠? 이젠 그냥 미소로 당신을 기억할게요. 당신 덕분에 나는 다시 살 수 있었어요. 그리고 어느 봄날 나는 라디오에 사연을 보냈습니다. 그 사람은 내게 꽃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꽃이 피는 계절을 알려줬습니다. 나는 이제 그 계절마다 그 사람을 기억합니다. 사랑은 꼭 함께하지 않아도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랑은 남겨진 사람을 살게 해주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봄이 깊어졌습니다. 들녘엔 초록이 번지고 진달래는 가지마다 분홍물을 들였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정원의 작은 벤치에 앉아 차를 마십니다. 그리고 그 벤치 옆 작은 돌무덤을 바라봅니다. 그곳엔 내 사랑을 묻은 상자가 조용히 잠들어 있습니다. 가끔 그 사람의 목소리가 바람을 타고 귓가에 속삭이는 듯합니다.
누님, 오늘도 예쁘세요. 봄이니까요. 그 목소리를 들을 때면 나는 살짝 미소를 짓습니다. 사람이 한 사람을 그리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니까요. 예리는 아이를 안고 가끔 내려옵니다. 봄결이는 내 무릎 위에서 잠들고 나는 그 아이 머리칼을 쓰다듬으며 속삭입니다. 너는 내가 가장 사랑했던 그 계절의 이름이야. 언젠가 크면 너에게 들려줄게. 할머니가 봄을 품고 살았던 이야기를. 나는 그 사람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 없이도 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사랑이라는 걸 이제는 압니다. 사랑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남겨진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 되어 살아가는 것임을. 그리고 봄이 왔습니다. 동네 소년이 택배 상자를 들고 왔습니다. 할머니, 서울에서 왔어요. 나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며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엔 책 한 권과 흰 수건, 그리고 작은 쪽지가 있었습니다. 누님, 이젠 이 이름도 편히 부르지 못하겠지만 봄은 항상 누님이 먼저였어요. 책 속 삼십칠 페이지를 한번 읽어주세요. 저는 거기에서 누님을 만나곤 합니다. 나는 책장을 넘겨 삼십칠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거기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계절을 기억한다. 그리고 그 기억이 그 사람을 살아가게 만든다. 나는 조용히 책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습니다. 잘 지내요, 태호 씨. 나는 오늘도 봄결이랑 잘 살고 있어요. 사랑이란 다시 피어나는 계절입니다. 그리고 그 계절은 언제나 가슴 한편에 따뜻하게 남습니다. 당신이 떠난 뒤에도 나는 살아갑니다. 그 사람을 닮은 햇살과 함께, 그 사람을 닮은 봄바람과 함께, 그리고 그 사람을 닮은 이름과 함께. 봄결이 내 마지막 사랑의 이름, 내 인생 가장 찬란했던 한 계절의 증인이자 내가 가장 깊이 사랑했던 사람의 기억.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